가장 많이 팔린 오메가 삼 top 삼 추천. 익스트림 초임계 알티지 오메가 삼 플러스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육십 정이 들어있으며 소비기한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육일로 넉넉해요. 다양한 연령층에서 사용 가능한 범용 제품으로 중금속과 해양오염으로부터 안전한 소형 어종을 사용하여 건강에 신경 쓴 점이 돋보입니다. 특히 비린내가 없어서 섭취하기 편리하다는 사용자들의 평이 많습니다. 하루 권장량에 맞춰 적절한 함량을 제공하고 있어 꾸준한 섭취로 혈행과 두뇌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전반적으로 성분과 효능 면에서 만족도가 높아 많은 분들이 재구매를 고려하는 것 같습니다. 건강관리에 관심이 있다면 한번 시도해보세요. 프로메가 알티지 오메가 삼 듀얼 플러스는 성인 남녀 모두에게 적합한 건강보조식품으로 백팔십 정의 캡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멸치와 엔초비에서 추출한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혈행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특히 알티지 형태로 제작되어 체내 흡수율이 높고 비린내가 거의 없어 섭취하기 편리합니다. 하루에 두 알씩 복용하는 것이 권장되며 유통기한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까지로 넉넉해 장기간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. 꾸준한 복용으로 혈액순환과 눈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종근당 건강의 프로메가 오메가 삼 트리플 장용성입니다. 이 제품은 육십 정이 들어있는 두 개의 세트로 제공되며 소비기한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삼일 이후로 넉넉합니다. 장용성 캡슐로 설계되어 위가 아닌 장에서 녹아 생선 비린내 걱정 없이 편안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하루 권장량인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를 각각 구백 밀리그램 함유하여 혈행 개선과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크기가 작아 목넘김도 수월하며 개별 포장으로 휴대가 간편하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